옵니다. 옵니다. 우와.
와, 이거, 와, 이건 또 생선 튀김이야.
저희 아쿠아토피아 왔습니다. 앞에서 티켓 보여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 확인. 잠깐만. 이제 아쿠아토피아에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 들어와서 수영복이나 뭐 살라고 하면 만약에 안 갖고 왔다 그러면 여기 보면 그 쇼핑하는 데가 있네.
아, 그러네. 모자 막 이런 거.
혹시나 선크림 안 갖고 오시면은 여기 선크림도 팔고 하네요.
아, 선크림 있네. 이렇게 여기에 물건들이 팔고 있습니다.
수영복도 있고. 아,
<laughs>
여기가 라카룸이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Small 라카 렌탈하는 거가 3만 동, 그리고 큰 거는 6만 동, 타오로 5만 동입니다.
Small 라카 렌트 3만 동. 상당히 귀여워. 빠르다. 여기 거기보다 훨씬. 오.
지금 운행을 안 하는 곳들도 되게 많아요.
아.
내려옵니다. 옵니다. 우와.
우리 이거 가볼까?
두 명이 더 태워주네.
아, 여기가 파도풀이네. 와, 이거 스부타고 저 여기 파도풀이야. 자, 인공 파도. 오.
와, 재밌어요. 완전 재밌어요. 우와. <laughs>
이게 그리고 오.
우와. 재밌어, 재밌어. 당신 뭐해? 걸고하지 뭐 하세요? 오빠, 이제 점점 재미없어져. 빨리 나가고 싶어. <laughs> 그래, 애들이 다 재밌지.
가자.
이거 처음엔 재밌는데 지루해요. <laughs> 이거는 5분을 못 넘길 것 같아요. 지루합니다. 이러고 밀어줘야 돼.
어우, 무거워서 안 가.
오, 그래, 오빠. 오, 이렇게 오빠 밀어줘야 재밌네.
무거워서 안 가. 어? 이거 뭐지?
이렇게, 아, 수도꼭지 있는 거 보니 샤워기네.
아, 이게 샤워기야? 길에 샤워기가 있다고?
아, 와, 근데 되게 예쁘게 생겼다.
이게 물 나오나? 오, 나온다. 오, 오, 시원해. 오, 오, 오. 야, 길에 이렇게 있으니까 좋네. 샤워하고. 어우, 더울 때 지나가면서 한 번씩 이렇게, 어? 샤워하면 좋네. 어우, 시원해. 근데 물이 왜 이렇게 시원하지, 이거? 지하수인가 본데, 이거? 오.
아, 귀여워요, 이런 것들. 혼똠!
혼똠.
저거 물 떨어지는 거 아니지, 저거?
우리 저거 빅베어에서 했었잖아. 빅베어. 여기서 이제 물 맞는 거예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 엄청 아플 것 같다.
아무래도 요번 때 기간에는 내가 봤을 때
응! 오! 오! 어, 내려온다. 빨리 Go!
내려온다.
Go!
아니, 뭔가 넓기는 굉장히 넓은데 왜 이렇게 놀이기구 타는 애들이 없어? 애들이 이거 타는 거 좋아해요. 애기들. 이거 옆모습이 고릴라야, 고릴라. 벌구아재가 왜 여기 있지?
돼지도 갖다 놔라.
아재!
고릴라도 놔라 그러고. 동물, 이상한 동물은 다 나래 아주.
아재 왜 여기 있어요? 여기 medical center도 있네요. 혹시라도 부상당했을 때, 다쳤을 때 여기로 오시면 돼요. 물살이 시원하게 콸콸콸콸콸콸. 와, 녹습니다. 오, 안 하는 곳이 많아가지고 별로 그닥 재밌는 것들이 없어요. 다 water slide 종류밖에 안 하네요. 막 activity한 막 신나는 거, 스릴 넘치는 거 그런 거는 지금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재밌겠다. 이거 재밌겠다. 이거 재밌나봐요. 이거 재밌나봐. 사람들이 줄 서 있다. 이거 어디 끝점이 어디지?
여기 들어가봐.
아, 여기로 나오네. 내려오는 소리 들립니다.
오.
오, 구경 소리가.
아. 오, 왔다. 우와.
오! 오!
방소리가 나네, 방소리.
아쿠아토피아, 혼똠 아쿠아토피아에서 잘 놀고 갑니다. 자, 이제 나가겠습니다. 로일라. 로일라? 맞나? 베트남어도 겁나 못해요. 영어도 못하고 한국어도 못해요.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어. 잠깐만.
벌구아드가 엄청 맛없다는 이제 뷔페를 먹어보겠습니다.
자, 얘는 자, free pass. 뭐?
저희 여기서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 뷔페. 뷔페 레스토랑.
겁나 비싸네.
여기서 1인당 25만 동이고요. 이렇게 티켓 줍니다.
정신.
원래 여기 더 저렴하게 오시려면요, 콤보 티켓 있어요. 점심 뷔페까지 있는 거. 근데 저희는 콤보 티켓 안 했거든요. 점심 안 먹을 줄 알고. 근데 이제 어떤 종류가 나오는지 정확한 정보를 드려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 뷔페를 먹어보기로 했어요. 자, 콤보는 bao nhiêu tiền?
À, 600.
600. 5만 동 싸네. 오. 잠깐만. 뷔페 뭐뭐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ake me in your arms. I don't want to miss a day without you. Let's stay young forever. There is nothing we can't do. And nothing can break us apart when we're together. Facing the sky, we know that we can fly on the wings of love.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대로 찍기는 좀 어려워요.
And we can climb on every mountain top. I never knew eternity was real till I met you. Since that day, I live in a dream. I live in a dream. Baby, you're my angel. I'll do anything to make you smile. With you, I'm in heaven. When you kiss me, I turn to a star. And nothing can break us apart when we're together. Facing the sky, we know that we can fly on the wings of love. And we can climb On every mountain top. I never knew eternity was real till I met you. Since that day, I live in a dream. I live in a dream.
이렇게 되는.
요렇게 있습니다.
자, 어떻게 먹어?
네, 우리 자리 갑시다.
아니, 아무데나 안.
생맥주 4만동, 6만동입니다. 오징어. 이거 벌구아지가 갖다 가지고 온 거예요. 접시가 되게 작아. 큰 게 사람이 많다 보니까 지금 없어요. 그리고 요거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요렇게. 계란면, 쌀국수면, 나 요거.
뭐 먹을래? 맛있네. 이거 뭐지? 닭고기인데 소스가 좀 특별한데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돼지고기 같은데 이것도 먹을만해요.
아까
탄산 있네.
특별해.
응? 아, 불향이 나네. 오징어 맛있어?
그냥 맛있진 않고 이거 본드 뽑으려면 방망 겁나 갖다 먹어야 돼.
고기 진짜 맛있네.
그래.
다른 거는 먹을 필요 없어. 닭고기하고 돼지고기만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오징어는 칠리 소스 넣어갖고 볶은 거랑 그렇게 썩 맛있진 않아요. 그냥 맛있지도 않고 맛없지도 않고.
아, 이거 봐봐. 이거, 와, 이건 또 생선 튀김이야. 생선 튀김.
맛있겠다.
새로 바꿨어. 봐봐. 새우도 있어. 생선은 우리나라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소스가 아니네, 소스가. 근데 내가 결론을 낼게. 여기는 이게 얼마라고?
요거 25만 동입니다.
50만 동?
둘이 먹으면 50만 동. 그리고 탄산도 무료예요.
네. 둘이 합쳐서 25,000원인데 이 정도 가격이면 나는 나 같으면 저기 다시 안 와.
네.
그냥 차라리 밖에 아니 여기 막 아쿠아피나? 거기나 여기서 그 피자를 먹는 게 낫겠어. 피자가 21만 동인데 한 판에 8피스야. 그거 두 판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때우기식으로.
진짜?
왜냐면 이거 가격대에 비해 너무 비싸, 내가 봤을 때는. 그래서 안 먹는 걸로.
근데 모든 거는 개인차가 있으니까 그 메뉴 보고 선택은 여러분이 하십시오.
저희 이제 케이블카 타고 나갈 거예요.
어딜 나가요?
이제 가야죠. 안터향으로 가야죠. 집에 가야죠.
카페요, 케이블카. 이 케이블카를 타려면 나가는 곳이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그 선물의 집 있죠? 요거를 통과해야 돼요. 이렇게 또 선물의 집을
나는 진짜 <laughs> 나는 여기 등이 마음에 들어.
진짜 <laughs> 여기 타는 곳 없겠어.
응. 아, 근데 아까 그 티켓 물에 젖었을 것 같은데 괜찮을래나 모르겠네.
티켓? 물에 젖으면 안 돼.
응.
빠꾸. 집에 못 가, 집에 못 가.
그럼 못 나간 거지 뭐.
나는 갈 수 있어. 헤엄쳐서.
그럼 뭐 이틀 후에 도착해?
아니, 5분 만에 갈 수 있어.
그럼 나 당신 뒤에 따라갈 거야.
안 돼, 무거워서.
<laughs>
<laughs> 야, 우리만 타겠다, 우리만 타겠다.
정말 배가 부르긴 부른데 정말 맛없게 배가 부르다.
우리만 타겠다.
여기 왕복 티켓.
<laughs>
<laughs> 잠깐만.
내가 당신을 위해서 준비했어. 독채로.
알았어. 단독?
아, 저기도 지금, 이렇게. 와. 어우. 언니 2%.
<laughs> 잠깐만.
어? 저 온다. 온다, 많이 온다. <laughs> 역시, 와후!
럭키야, 럭키?
자.
우리 올 때는 되게 사람이 많았는데 갈 때는 두 명이서 가요.
근데,
당신아 빨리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이렇게 빨리 뒤에 뒤에.
와, 바람 되게 분다, 시원하게. 와, 저희가 아까 우리가 봤던 땀삼입니다, 비치. 땀삼. 봐봐. 오, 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오, 흔들린다. 와, 흔들린다.
아, 이거 되게 무섭다 진짜.
뭐가 무서워? 야, 봐봐, 뒤에 봐봐, 뒤에. 와, 너무 멋있어.
오늘 왜 이렇게 무서워?
와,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래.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케이블카가 엄청 흔들리네.
멋지다.
지금 바람이 갈 때는 엄청 불어서. 와, 케이블카가 엄청 엄청 흔들려 지금. 자, 이렇게 해서 다 왔습니다. 이제 장장 7.8 99.9m 20분에 걸쳐서 왔습니다. 왕복 40분이 걸립니다. 케이블카 타는 시간만. 열려라 참깨. Hello. Hello.
진짜.
자, 자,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자, 여기도 멋있어요. 여기도 자, 그림입니다. 그림. 한 폭의 그림.
자, 이제 우리는 케이블카를 잘 다녀왔습니다.
잘 다녀오셨습니까?
벌하 벌하. 바이바이.